이십팔 장. 다윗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를 예루살렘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부름을 받은 사람은 다음과 같습니다. 각 지파의 지도자와 왕을 섬기는 각 부대의 지휘관과 군인 천명을 거느리는 천부장과 군인 백명을 거느리는 백부장과 왕과 왕자의 재산과 가축을 돌보는 신하, 왕궁 관리들, 강하고 용감한 용사들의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다윗 왕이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내 형제들아, 내 백성이여, 내 말을 들으시오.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를 놓아둘 집으려, 집을 지으려 하오. 그것은 우리 하나님의 발판이 될 것이요. 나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성전을 지으려고 준비해 왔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너는 나에게 예배드릴 성전을 지을 수 없다. 너는 군인으로부터 너무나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우리 온 가문 중에서 나를 뽑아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해주셨소. 여호와께서는 유다 지파를 지도자로 뽑으시고 유다 자손 가운데서 내 아버지의 집안을 뽑으셨소. 특별히 그 집안의 가운데서도 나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기로 기뻐하셨소. 여호와께서는 나에게 아들을 많이 주시고 그 아들 가운데서 솔로몬을 뽑으셨소. 솔로몬은 여호와의 나라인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요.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소. 내 아들 솔로몬이 나의 성전을 짓고 성전 뜰을 만들 것이다. 내가 솔로몬을 뽑아 내 아들로 삼았으니 내가 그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다. 솔로몬이 지금처럼 앞으로도 내 율법과 명령을 잘 지키면 나는 그의 나라를 영원히 세워줄 것이다. 다윗이 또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온 이스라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잘 지키시오. 그러면 이 좋은 땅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고 여러분의 자손에게 이 땅을 영원히 넘겨줄 수 있을 것이요. 내 아들 솔로몬아, 내 조상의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마음을 다하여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여호와께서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고 사람의 생각도 다 헤아리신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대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에게서 떠나가면 그도 너를 영원히 버리실 것이다. 솔로몬아, 여호와께서 성소가 될 성전을 짓게 하시려고 너를 뽑으셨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힘을 내서 성전에 짓는 일을 마쳐라. 그런 다음 다윗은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의 설계도를 주었습니다. 그것은 성전 둘레의 현관과 성전 건물과 창고, 그리고 윗방과 내실의 설계도였습니다. 그리고 속죄제의 설계도 주었습니다. 또한 성령께서 그에게 가르쳐준 성전 짓는 일에 관한 모든 것, 즉 여호와의 성전 둘레의 뜰과 성전 안의 모든 방과 성전 창고와 성전에서 쓰는 거룩한 물건인 성물들을 보관할 창고의 설계도를 주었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임무에 대해서, 또 여호와의 성전에 해야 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그리고 성전 예배 때에 쓰는 모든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주었습니다. 성전에서는 금이나 은으로 만든 물건을 많이 쓰게 될 텐데 다윗은 그 물건을 만들 때 금이나 은이 어느 만큼씩 들어가는 것도 설명해 주었습니다. 금 등잔대와 금 등잔 하나에 금이 얼마나 들어가며 은 등잔대와 은 등잔 하나에 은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도 설명해 주었습니다. 등잔대나 등잔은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무게나 모양이 달랐습니다. 다윗은 또 진설병을 놓은 상에는 금이 얼마씩 들어가며 은상에는 은이 얼마씩 들어가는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또 갈고리와 접시의 주전자에는 순금이 얼마나 들어가며 금잔에는 금이 얼마씩 들어가며 은잔에는 은이 얼마씩 들어가는지도 설명해 주었습니다. 또 향을 피우는 제단인 향단에 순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금수레의 설계도도 주었습니다. 그 수레는 날개 달린 생물인 그룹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날개를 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말했습니다. 이 모든 설계도는 여호와께서 친히 손으로 써서 나에게 알려주셨다. 다윗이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말했습니다. 강하고 용감한 마음으로 이 일을 하여라. 두려워하거나 용기를 잃지 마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니 성전 짓는 모든 일을 마칠 때까지 너를 도우실 것이다. 너를 떠나지도 않으실 것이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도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 필요한 모든 일을 할 준비가 다 되어 있다. 모든 기술자들이 너를 도울 것이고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이 내 명령에 복종할 것이다. 이십구 장 다윗이 모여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들 솔로몬을 선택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아직 젊고 배울 것도 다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성전은 인간을 위한 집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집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힘을 다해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을 준비했습니다. 금으로 만든 물건을 위해 금을 준비했고 은으로 만든 물건을 위해 은을 준비했습니다. 구리로 만든 물건을 위해 구리를 준비했습니다. 쇠로 만든 물건을 위해 쇠를 준비했습니다. 또 나무로 만든 물건을 위해 나무도 준비했습니다. 바깥 끼울 마노와 옥도 준비했습니다. 색깔이 있는 돌과 여러 가지 보석과 대리석도 많이 준비했습니다.
나는 이미 이 모든 성전을 위해 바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내가 가지고 있던 은과 금도 바쳤습니다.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순은 칠천 달란트로 이것을 가지고 성전의 벽을 입힌 것입니다. 또한 온갖 금기구와 은기구도 만들었습니다. 기술자들이 그 금과 은을 가지고 성전에서 쓸 물건을 만들 것입니다. 오늘 기쁜 마음으로 여호와의 예물을 바칠 사람은 없습니까? 그러자 각 가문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지도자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일을 맡아 하는 지도자들이 값진 것을 바쳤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바친 것은 금 오천 달란트와 금 만 다릭과 은 만 달란트, 구리 만 팔천 달란트, 쇠 십만 달란트입니다. 보물이 있는 사람도 여호와의 성전 창고에 바쳤습니다. 게르손 가문의 여히엘의 보물을 관리했습니다. 지도자들은 기쁜 마음으로 여호와께 예물을 바쳤습니다. 그들이 한결같이 기쁜 마음으로 여호와께 바쳤으므로 백성도 기뻐했고 다윗도 기뻐했습니다. 다윗이 모여있는 모든 백성 앞에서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여호와여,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여호와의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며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이 주의 것이고 나라도 주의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모든 것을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부와 명예도 주께서 나오며 주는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누구든지 위대하고 강하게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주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찬양합니다. 사실 이 일들은 저와 제 백성에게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나왔습니다. 우리는 주께서 주신 것을 돌려드릴 것뿐입니다. 우리는 주 앞에서 우리 조상들처럼 외국인이나 나그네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사는 우리의 시간은 그림자와 같아서 아무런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는 주의 성전을 지으려고 이 모든 것을 모았습니다. 성전을 지어 주께 예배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주께부터 나왔으며 모든 것이 주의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주께서는 사랑하는 마음을 시험하셔 백성이 옳은 일을 할 때 기뻐하신다는 것을 나는 압니다. 저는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기꺼이 주께 바쳤습니다. 여기에 모인 주의 백성도 기꺼이 주께 바쳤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저도 기쁩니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백성에게 언제나 주를 섬기는 마음을 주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내 아들 솔로몬이 마음을 다하여 주를 섬기게 하시고 주의 명령과 율법과 규례에 복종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준비한 성전을 그가 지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다윗이 모여있는 모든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시오. 그러자 모든 백성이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고 여호와께 예배 드렸습니다. 이튿날 백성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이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을 바쳤습니다. 숫소 천 마리와 숫양 천 마리와 어린 암양 천 마리를 바치고 부어드리는 제물인 전제물도 바쳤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제물을 많이 바쳤습니다. 그날 백성은 큰 기쁨으로 먹고 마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백성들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 앞에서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으로 세웠습니다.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여호와께서 주신 보좌에 앉았습니다. 솔로몬은 아주 잘 다스렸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솔로몬에게 복종했습니다. 모든 지도자와 군인과 다윗 왕의 아들이 솔로몬을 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솔로몬에게 복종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크게 높아 주셨고 그 전에 다른 어떤 왕도 누리지 못한 큰 권세를 누리게 해 주셨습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은 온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는 사십 년 동안 왕으로 있었습니다. 그는 헤브론에서 칠 년을 다스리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렸습니다. 다윗은 오랫동안 살다가 나이가 많아 들어서 죽었습니다. 그는 재산이 많고 지위가 높았으며 마음껏 권력을 누렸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 왕이 한 모든 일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기록과 예언자 나단의 기록과 선견자 갓의 기록에 적혀 있습니다. 거기에는 다윗의 이스라엘 왕으로서 한 일과 다윗의 권세와 다윗에게 일어난 모든 일이 적혀 있고 이스라엘과 그 주변 나라들에 일어난 일들도 다 적혀 있었습니다.